취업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? 학점? 영어? 아니, 경험하는 거야. 강동에선 그게 돼. 사회 맞춤형 산학협력 선도 전문대학이니까. 사회가 필요로 하는 나. 너도 될 수 있어. 세상을 이끌 강동청년. 강동대학교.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소방공무원을 양성하는 전공이 있다는 거 알아? 소방안전과는 현대사회의 각종 화재 및 재난재해로부터 국민을 보호하는 소방산업 분야의 핵심 인재를 양성하고 있지. 특히 현장에 즉시 투입할 수 있는 실무교육과 사회에 봉사하는 인성을 갖춘 우수 소방인재를 길러내고 있어.
소방공무원 채용도 확대되고 있고 각 기업체의 소방 전문인 채용도 의무화되고 있으니까 소방안전과의 미래는 점점 더 밝아질 것 같습니다.
재난 재해 예방의 선도적 길을 가는 진지청년 소방안전과는 사람을 위한 마음으로 보다 더 안전한 세상을 꿈꾸고 있어. 강동청년은 이미 누리고 있지. 현장 경험, 연계 취업, 미래 설계까지. 진짜를 경험해봐. 꿈이 진짜가 되는 이곳, 강동대학교.